안녕하십니까. 식약처 의약품관리과 정현호 사무관입니다. 식약처는 소비자들이 의약품 표시 정보를 더욱 쉽게 알 수 있도록 일반 의약품의 외부 포장에 기재하는 표준 도안을 제공하고 의약품 전성분 표시 방법 신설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의약품 표시 등에 관한 규정 일부 개정을 행정예고합니다. 이번 개정안은 소비자들이 제품에 표시된 효능·효과, 용법 용량, 사용상의 주의사항 등 정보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의약품을 올바르게 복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식약처는 이번 개정안을 통해 소비자에게는 의약품 정보를 쉽게 전달해 알 권리를 강화하고 제약사에게는 의약품 표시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제시해 새로운 제도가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